자, 현대무벡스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옆집 고수입니다. 자, 일단 현재 영상 찍는 날짜가요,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자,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내일장에 대응을 조금 잘 하셔서요, 큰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난 금요일 이 주가 흐름을 보면요, 장 초반에 십 퍼센트가량 상승했다가 윗꼬리 말고 빠지면서 삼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한 만 구천이백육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자, 금요일 같은 경우 우리 현대무벡스가 다시 한번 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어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말 그대로 현재 신고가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굉장히 힘든 모습을 견딘 이후에 다시 한번 더 가파른 상승으로 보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우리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현재 개인적인 호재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이 로봇 관련 테마에 아무래도 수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현대무벡스도 같이 긍정적인 전망이 올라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었어요? 이 로봇 산업 자체를 부흥시키겠다라고 선언하면서 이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까지 검토 중에 있죠. 자, 한마디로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 우리 로봇 섹터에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번에 우리 현대무벡스 관련 증권사의 리포트까지 나와줬었는데, 내용을 보시면 우리 현대무벡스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올 한해 잘했고 내년은 더 좋을 거다 라는 내용의 이 증권사의 리포트가 올라와 줬습니다. 자, 우리 현대무벡스의 이 로보틱스 사업부 추가 수주 가능성이 상당히 크게 임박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우리 현대무벡스 어떻게 됐어요? 해외 시장에 진출을 했죠. 자, 그래서 신규 수주가 상당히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내년 같은 경우는 이 매출 전망도 너무 좋은데 매출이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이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할 전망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만큼 무엇보다 안정적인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내일장에도 추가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시황 자체가 매우 긍정적이죠. 자, 그래서 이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월요일장에 절대적으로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현대무벡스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이 월요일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현대무벡스 내일 뭐라고요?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매도 금지라고 다른 주주님들도 보실 수 있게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 댓글하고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을 하나 가져왔는데, 자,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남은 연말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수익 보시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지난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 이 현대차 쪽에서 오십조가량을 향후 삼 년 동안 이 로보틱스 쪽에다 투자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자, 그러면 사실상 수혜를 보는 게 누구예요? 자, 우리 현대무벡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이 현대무벡스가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시거든요. 자, 이번에 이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에서 완전히 로봇주로 탈바꿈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한마디로 우리 현대도요, 이 삼성이라던가 엘지, 두산이랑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 로봇 쪽을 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 만큼 정말 강력한 상승이 현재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특히나 지금 로봇주들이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요, 이 반도체 다음 로봇이다라고 하는 한미정책 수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주고 있는 거잖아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트럼프의 미 행정부가 내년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을 검토 중에 있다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 로봇 섹터에 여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우리가 내년까지도 기대해 볼 만한 모멘텀들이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인 말씀 좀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최근에 이 가파른 상승이 아무래도 나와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자, 이미 이거 고점 아니냐, 어? 지금이라도 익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혹은 이 투자 경고가 걸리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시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우리 현대무벡스의 이 투자 경고 가격이 어딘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이 투자 경고가 걸리는 조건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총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 일단 지난 금요일에 종가가 얼마였죠? 자, 만 구천이백육십 원이었죠.
자, 이 금요일에부터 오 거래일 전 종가보다, 오 거래일 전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을 때, 그리고 십오 거래일 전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요 조건들에 부합했을 때 이제 투자 경고가 걸리는데, 자, 그럼 우리가 이 첫 번째부터 한 번씩 봐보면요. 일, 이, 삼, 사, 오 이날이죠. 자, 이날 종가 얼마였습니까? 만 삼천육백 원. 자, 만 삼천육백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 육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이만 천칠백육십 원이 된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당장 어제 종가가 이만 천칠백육십 원을 넘어가는 자리가 나와줬으면요, 다시 한 번 더 이 투자 경고가 걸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가 십오 일 전이랑 비교했을 때는 십이월 사일인데, 자, 십이월 사일의 종가 얼마인지 우리가 한번 봐보면 만 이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러면 만 이백오십 원에 백 퍼센트면요, 이만 오백 원 정도 나온다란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투자 경고가 걸리는 가격 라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부분에 있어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앞으로 있을 추가 급등에서 꼭 좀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일단 이전 영상에서 우리 현대무벡스 어떤 파동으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엘리엇 파동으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엘리엇 파동 어떻게 움직이는 파동입니까? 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움직이는 파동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현대무벡스가 현재 일 차 파동이 나와주고 눌림목 나와준 다음에 이제 삼 차 파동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셔야 될 게요, 이 삼 차 파동이 가장 긴 파동입니다. 이 일 차 파동보다 이제 짧을 수가 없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일 차 파동이 얼만큼이나 상승이 나와줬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 현재 일 차 파동에서 백팔십육 퍼센트라고 하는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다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현재 삼 차 파동 백오십 퍼센트가량 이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 차 파동은 일 차 파동보다 짧을 수가 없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삼 차 파동이 최소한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우리 삼 차 파동의 시작 구간 얼마죠? 자, 팔천 원 라인이죠. 자, 팔천 원에서 이백 퍼센트면 얼마예요? 자, 최소한으로 우리 현대무벡스 이만 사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요. 아시겠나요? 자, 현재 이만 사천 원까지는 정말 최소치로 갈 수 있는 파동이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앞으로 있을 추가 급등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구간 대응하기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 옆집 고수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우리 현대무벡스 관련 자료까지 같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현대, 현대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메시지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쉽죠? 우리 주주님들 현대라고 전부 다 문자 주셔가지고 타점하고 자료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두 글자 문자 보내는 시간이 정말 십 초가 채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십 초의 시간이요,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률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귀찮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딱 십 초만 투자해 가셔서 이번 기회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말씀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자면요. 자, 이제 곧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이죠. 자, 정말 일주일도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남은 십이월 달, 자, 이번 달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겠는데요. 자, 이 이유가 이 내년을 이끌어갈 주도주는요, 바로 지금 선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좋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퀄리티 높은 주도주들을 선별해서 이 포트폴리오에 재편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이 작업 또한 미리미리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방산 원전 조방원이 이십오 년도에 주도주로 갈 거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는데, 자, 우리가 이번 이십육 년도도 이 주도주를 미리미리 알고 여기에 따른 대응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이 주도주를 선별하는 게요, 단순히 제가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단순히 차트 몇 개 보고 뉴스 몇 개 읽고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요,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국제 정세들을 보고 이 글로벌 핵심 기업들의 행보들과 그 다음에 관련주로서 이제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계속 추적을 해야 알 수가 있는 건데, 자, 한마디로 이 세력들의 전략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저 같은 경우 매년 이맘때쯤 이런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했었고, 자, 여태까지 잘 놓치지 않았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강력한 주도주 장세가 이제 생성이 되는 시점에서 이 특징을 지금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 옆집 고수가 우리 주주님들께 내년에 주도주를 같이 공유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거니까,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번 이벤트를 정말 기회로 삼으셔서 내년에 수익을 꼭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준비된 종목들의 시세가 조금 빨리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좀 빨리 하시면 빨리 할수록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거 공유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이 주도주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전부 다 받아가셔서 이 이십육 년도에는 다들 큰 돈 버셔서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자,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오직 현금 자산만 혼자서 유동할 수 있는 게 최소한 이십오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이번 기회 꼭 좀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번 기회 잡으실 분들 뭐라고요? 자, 주도주라고 딱 세 글자 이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니까 공일공 구육이팔 육육팔삼 번으로 문자 주도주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준비 중에 있는데, 자, 이번에 우리 주주님들 신청해 주시면 삼 기십니다. 예, 벌써 삼 기시고요. 제가 이번 기수 같은 경우는 저번 기수들보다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거든요. 자, 제가 저번 이 기 같은 경우는요, 일 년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했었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번 삼 기 같은 경우는 빠르면 삼 개월, 아무리 늦어도 육 개월 이내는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전부 다 신청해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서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이 왜 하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가요? 저는 십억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이십오억 만들고 싶어요. 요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래서 이 이유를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저한테 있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데 일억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거든요. 자, 이 이유가요, 제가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자, 이 시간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시간이긴 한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일억에서 이억까지 만드는 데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까지 만드는 데는요, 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다란 말이에요. 자, 그만큼 이 일억을 만드는 게 경제적 자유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숫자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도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전부 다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우리 주주님들 일억 만드셨다고 제가 뭔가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요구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요거야말로 아직까지 안 달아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전부 다 신청 부탁드리겠는데, 자, 요거 참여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요것도 굉장히 쉬워요. 일억, 일억이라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구육이팔 육육팔삼 번으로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가끔 카카오톡으로 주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자, 카톡 아닙니다. 자, 문자로 주셔야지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자, 카톡 문자로 일억이라고 부탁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부담 없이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을 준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선물 어떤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전자책입니다. 예, 제가 쓴 전자책인데요. 제가 원래 같은 경우는 유료 세미나 오시는 분들 한해서 드렸던 전자책인데 제가 이거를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 선물로 한번 준비를 해와 봤습니다. 자, 사실 이 개인들이 주식 매매를 통해서 돈을 못 버는 이유가요, 이 감정적인 요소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정말 예를 들어서 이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 있잖아요. 솔직히 매수해놓고 십 년 동안 갖고 있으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 있습니까? 자, 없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왜 이 개인들은요, 이 삼성전자에서조차 매도를 던지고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걸 이렇게나 어려워할까요? 자, 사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왜냐? 이 사람이라는 동물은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전자책에는요, 이런 마인드셋부터 해서 이 세력들의 전략을 정확히 이해하는 방법 등등 우리 주주님들께서 매매하시는 데 있어 꼭 아셔야 되는 부분들을 굉장히 알기 쉽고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쓴 전자책 경제적 자유의 열쇠를 꼭 좀 받아가셔서요, 이 경제적 자유로 가시는 문을 꼭 좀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열쇠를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문 여시는 방법만 배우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도 똑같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선물 두 글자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타점부터 해가지고 주도주, 그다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마지막으로 선물까지 전부 다 받아가셔서 이십육 년도에는 꼭 좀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추가적인 말씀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특히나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했었던 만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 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항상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댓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현대무벡스 뭐라고요? 앞으로 정말 이 추가적인 상승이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장에 매도하면 안 된다라는 의미로 매도 금지, 매도 금지라고 댓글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량을 줄여가면서 손해를 볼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남은 주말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남은 연말도 조금 잘 보내시고, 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큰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 현대무벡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이쪽으로 이제 문자를 주시면요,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해서 궁금한 요소들 다 풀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궁금한 거 있다고 하시면 이쪽으로 항상 문자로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문자 전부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욕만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뭐 돈을 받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 이 정보성으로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시라고 도움 받아가시라고 영상 찍고 있, 있는 거니까요. 자, 욕만 조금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옆집 고수는 이만 영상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다음 주 이 수익 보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건강 챙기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요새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다 보니까 제 주변 같은 경우 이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우리 주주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꼭 좀 건강 챙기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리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한들, 뭐 구좌에 십억 원, 뭐 백억 원이 있다 한들 이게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예, 건강이 최고니까 이십육 년도도 건강 일 순위로 생각하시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수익은 저희 옆집 고수가 우리 주주님들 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매일매일 확인하실 수 있게끔 구독, 구독 마지막으로 <laughs> 한 번씩만 이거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 옆집 고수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 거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집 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